안녕하세요. 베리굿 성형외과 임영민 원장입니다. 오늘은 수술 후에 발생할 수 있는 안검 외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검 외반이라고 하는 것은 눈꺼풀이 뒤집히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과도하게 피부가 절제되었거나 외안각 인대라고 하는 안검 외측부의 인대가 하방 고정되었을 때 안륜근의 근육 현수가 너무 세게 고정됐을 경우에 눈이 뒤집힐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흔히 볼 수 있는 건 뒤트임 수술인데요. 뒤트임 수술 후에 사람들이 표현하기로 빨간 살이 보인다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뒤트임 수술이라는 윗꺼풀과 아랫꺼풀이 만나는 이 바깥쪽 부분에 있는 인대 부분이죠. 이 인대, 외안각 인대 부분에서 전체 혹은 부분적으로 절개를 한 다음에 당겨서 다시 고정해주는 수술을 뒤트임 수술이라고 얘기합니다. 눈을 떴을 때 보여지는 눈의 면적이 넓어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바깥쪽으로 고정이 되었을 때 빨갛게 보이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고, 이런 잘못 고정된 외안각 인대를 다시 풀어서 원래 위치로 고정을 시켜주는 외안각 인대 재고정 수술을 뒤트임 복원 수술이라고 얘기합니다. 하안검 성형 수술 후에 안검 외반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 혈종이 흡수되면서 유착이 생기면서 주변 부분들이 붙어버리면서 조여지는 현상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눈꺼풀 피부 탄성이 낮은 환자에 있어서 근육 현수를 타이트하게 했을 경우에 안검 외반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어 있을 때 딱 맞춰서 꼬매 놓게 되면은 붓기가 빠지거나 피부 탄성이 원래대로 회복이 되었을 때 생각보다 당겨지는 현상 때문에 안검 외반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는 거는 혈종에 의한 안검 외반인지 아닌지, 피부 여유분이 있는지 없는지, 시간이 지나면서 회복될 상황인지 아닌지, 스테로이드 주사나 마사지 이런 것들을 추가로 해야 되는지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이 환자 보시면은 혈종이 찬 거, 피가 고여서 피 딱지가 된 상황인데요. 피고임이 생기는 경우에 2주에서 3주 지나면서 흡수가 되면서 안쪽 부분의 구조물들이 겉에 부분의 구조물과 붙게 되면서 조여지는 현상 때문에 안검 외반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대개 이제 3달 반이 지나면서 붙어있던 그 유착 부분이 많이 부드러워지면서 자연스럽게 회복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6개월이 지난 다음에도 회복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안검 외측 쐐기 절제한 후에 외안각 고정을 한다거나 중안면 거상을 한 다음에 외안각 고정을 시행하는 경우로 해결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외안각 고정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바깥쪽 부분을 쐐기형 절제를 해서 타이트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고정을 해주는 수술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6개월 경과 후에 외안각 고정 수술을 해줌으로써 안검 외반을 쉽게 해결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안면 거상 수술 후에 외안각 고정 수술을 하는 경우에 있는데요. 심한 안검 외반 환자들의 경우 이렇게 눈꺼풀 뒤집힘이 심하고 하안검의 수술 방식이 애교살을 없애는 방법으로 피부를 과도하게 절제하는 경우, 그 다음에 지방 재배치가 아니라 지방의 제거를 하는 경우에 눈꺼풀이 뒤집히는 경우가 많이 있고, 이게 눈꺼풀이 뒤집히는 경우에는 중안면 거상 수술을 해서 눈꺼풀 부분의 피부 여유를 충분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외안각 고정 수술을 해서 해결하는 수술 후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근데 피부 이식 같은 경우는 세 번째 방법이 될 수도 있는데, 피부 이식 같은 경우는 흉터가 좀 남을 수가 있고 텍스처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선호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안검 외반이 일어났을 경우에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